미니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는 이동 중에도 음료와 스낵을 시원하고 상쾌하게 유지하도록 설계된 편리하고 실용적인 액세서리입니다. 도로 여행, 캠핑 모험, 또는 단순히 도시 주변의 심부름을 가던 간에 미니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는 항상 차가운 음료와 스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여 여행 경험을 향상시키고 이동 중에도 추가적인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하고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 미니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의 주요 장점 중 하나는 컴팩트하고 휴대 가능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쉽게 운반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형 차량용 냉장고 냉장고는 작은 설치 공간과 가벼운 구조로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도 차량의 객실이나 트렁크에 편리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냉각 성능. 소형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냉각 성능을 제공하여 음료와 스낵을 완벽한 온도로 유지합니다. 다양한 용도. 소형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는 놀라울 정도로 다재다능하며 단순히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 이상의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기능 및 옵션. 많은 소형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에는 이동 중에도 기능과 유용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편리한 기능과 옵션이 함께 제공됩니다. 내장형 엘이디 조명과 디지털 온도 디스플레이부터 탈착식 선반과 조절 가능한 보관함에 이르기까지 이 냉장고는 고객의 특정 요구와 선호도에 맞는 다양한 맞춤 옵션을 제공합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미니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는 여행을 좋아하고 주변 세계를 탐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모든 사람에게 필수 액세서리입니다. 컴팩트하고 휴대 가능한 디자인, 효율적인 냉각 성능, 다양한 용도, 편리한 기능과 옵션을 갖춘 소형 자동차 냉장고 냉장고는 이동 중에도 편안함과 편리함을 더해줍니다.